그 뉴하트를 쓰신 훌륭한 작가님이라는 건 알았었는데 대물까지 쓰신 줄 몰랐어요. 오늘 <laughs> 아까 말씀하시더라고요. 대물도 쓰셨다고. 그래서 더 반가웠고요. 대물에서도 제가 이제 국회의원 역을 했고, 사실 최근 몇 년 동안 들어오는 역할의 한 절반 이상이 국회의원 아니면 대통령. 네. 주로 그래요. 네. 근데 사실 거지 역할 들어오는 것보다 기분은 좋습니다. 네. 네. 근데 그 대물에서 이제 처음으로 국회의원 역할을 했었는데 그때 어떻게 보면 그때보다 이번에 맡은 구자혁 의원 역할은 조금 더 입체적으로 캐릭터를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봤어요. 네, 대물에서 좀 정치인의 딱딱한 면이 많이 드러나고 차가운 면이 드러났다면 이번에는 아마 민낯? 정치인의 민낯. 네, 뭐 좋은 사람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, 예, 착할 때도 있고 안 착할 때도 있고, 예의 바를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, 이런 거를 조금 입체적으로 가져가 보려고 노력했는데 모르죠. 뭐 됐을지 안 됐을지. 예, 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또 다른 질문 바로 받겠습니다.